저녁.
이거 뭐야?
도대체 당신이 본 게 뭐예요?
어, 이 글자는 뭐지?
아, 조사님.
이게 무슨 상황인지 좀 알자고요. 아니, 미래가 똑같은 거지 어떻게 변해? 구석이 다 있어.
이거를 못 본 거로 하라고요?
뭐야, 뭐야? 왜 이래, 왜 이래?
아, 무서워.
내가 왜 여기 있지? 미래를 보는 자!
형, 난 아무것도 안 했어! 봤어, 봤어! 나 미래 봤어!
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아직 아무도 안 왔어요? 어, 저기 온다. 형 안녕하세요. 그렇습니까 형?
안녕하세요.
우리 기차 타나?
기차가 버스 타겠냐?
정말 아침부터 숨통이 조여오네요. 형.
어떻게 다른 멤버들은 어떻게 된 거예요?
다른 멤버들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.
아, 예, 예.
열차가 한 대 들어올 겁니다.
네.
거기 이제 여러분이 맞이하실 게스트가 타고 계시고요. 그 열차는 열한 시 이십사 분, 지금으로부터 팔 분 뒤에 정확히 도착합니다.
네. 오. 아, 팔 분 뒤에요?
네.
오늘 엄청난 레이스가 준비되어 있대요.
어?
엄청난 레이스가 준비되어 있어요.
진짜?
설마. 아.
왜요?
아, 옛날 기차 떨어진 거 했다가 저 민수 형 나왔었잖아.
아, 맞아요.
오빠는 기차랑 좀 운이
아, 그러니까 나 너 이런 거 저 기차 타면 네가 제일 먼저 떨어지고 그다음 나잖아.
게리, 게리 어딨어요, 게리?
이십 분인데. 게리 없으면 불안해, 안 보이면.
게리 없으면 불안해, 진짜.
아이고,
게리 온 거 맞죠?
게리
게리 왔죠, 게리?
최고의 사고뭉치.
강게리 왔.
아, 게리야!
게리야!
게리야! 게리야!
너 나 진짜 거기까지 일어나지 마요!
안 온 줄 알았잖아! 얼마나 걱정했는데!
계속 여기서 준비하고 있었어요.
제발 그만!
게리야.
누가, 누가,
저 이제 그럴 일 없어요.
내 눈에서 한시도 벗어나지 말라고요!
그럴 일 없어요.
게리야, 눈앞에서 사라지지 마.
알겠습니다.
아니, 몇 분이 오시길래 오늘 또 이러나.
그 뒤에 바로 뒤에 기둥 보이시죠?
예.
저, 저 바로 앞쪽에서 내리실 것 같으니까.
오.
아, 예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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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뭐, 오늘 특이하네, 만남이.
왜 열차에서 만나지? 뭐가 있는 거 아니야, 이게?
어, 온다!
온다! 기차 들어온다!
오네, 와.
온다. 누굴까?
무궁화인가?
누굴까?
야, 떨려, 떨려. 진짜 떨려.
오, 이런 거 되게, 되게 낭만 있다.
야,
아, 야, 이거.
어, 저,
어? 이쪽인가 보다. 우리 이렇게 해놓고 뒤에서 내리는 거
누구신데?
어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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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아니야 혹시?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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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여기래 여기.
느낌이 이쪽인데?
누구야?
어? 어, 지성이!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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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유!
어? 아니, 지성, 어유!
야, 안녕하세요.
어유, 뭐야? 어, 지성.
어, 진이 형!
어, 형! 아유, 잘 지냈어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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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뭐야?
어, 형.
안녕하세요.
어, 어, 진이야.
어여, 어여, 잘 지냈어요. 그런 것 같아.
어, 형님.
예상대로 실망하신 것 같아요.
어, 이거. 아니.
안 되는 거죠?
아. 연초에 나오셔가지고 저 진짜 예? 하늘을 예 오리털로 물들이고 가시고 하늘을 예 오리털로 오리털로 물들이고 가시고.
그래.
야, 지성 지성 씨도 진짜 오랜만이네.
그래.
지성이도
지성이도 옛날에 참 우리 어려울 때 와가지고 참 고생 많이 했었어요.
보스 재밌었지.
그래, 맞아.
일 년 만인 것 같아요.
아니 여기는 우리 저기 팬더 때
패터 때 나왔잖아. 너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? 패터 때 나오고.
네, 되게 오랜만에 뵙습니다. 아 그러니까 아니 세 분하고 같이 하는 건가요?
오늘의 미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예.
오늘은 십인의 도사, 미래를 보는 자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평범한 사람이지만 잠시 후 여기 익산역의 칠 번 플랫폼에서 기차를 타게 되시면 미래를 볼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.
도사요? 갑자기 생겨 갑자기.
능력을 얻을 수 있. 매번 속아주니까.
미래를 보는 자! 내가 미래를 보지 않았다.